바라파조기입니다. 파조기 중에서 막 드실 수 있는 바라파조기는 사이즈는 한 18cm 전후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파조기 중에서 가장 저렴한 파조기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만큼 인기가 좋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160미 참조기 정품입니다. 구이용 참조기 중에서 가장 인기가 좋고요. 사이즈는 20cm 전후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싱싱하고 맛있는 160미 참조기고요. 구이용 참조기 정품 160미 참조기 정말 인기가 좋습니다. 그리고 파조기 중에서 두 번째로 큰 120미 파조기입니다. 사이즈는 22cm 전후로 들어가고요. 굉장히 신선도가 좋은 거 알 수가 있습니다. 큼직큼직하게 구이용으로 좋아하시는 분들 이 파조기를 많이 선택하는데요. 아가미 파조기입니다. 아가미 쪽에 상처가 나 있는 파조기고요. 그리고 오미 특대 먹갈치 가져왔습니다. 한 상자에 5마리씩 들어가는 오미 특대 먹갈치입니다. 마리갈치 중에서 가장 인기가 좋고요. 마리당 700에서 800g 전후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정말 싱싱하고 맛이 좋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20미 갑오징어입니다. 한 상자에 20마리씩 들어가는 20미 갑오징어고요. 굉장히 크고 좋습니다. 지금 갑오징어가 너무 맛있습니다. 숙회로 먹어도 맛있고요. 볶아서 드셔도 맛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많이 나가는 30미 갑오징어입니다. 한 상자에 30마리 들어가는 30미 갑오징어고요. 마리당 200에서 300g 전후로 들어갑니다. 중 사이즈고 저도 30미 갑오징어를 굉장히 많이 먹고 있습니다. 진짜 맛있습니다. 부드럽고 맛있고요. 드셔보시면 아십니다. 그만큼 싱싱하고 맛이 좋습니다. 이거 보시면은 중화새우입니다. 중화새우 모습인데요. 새우가 굉장히 싱싱하고 좋은 걸 알 수 있습니다. 이거 깔 때는 얼음을 만들어 가지고 까는 게 굉장히 좋고요. 중화새우 정말 자연산이다 보니까 맛있습니다. 꼭 드셔보세요. 강추입니다. 그리고 가장 작은 병어 자랭이 병어 중에서 대사이즈입니다. 병어 횟감용이고요. 지금 자랭이 병어가 인기가 정말 좋습니다. 싱싱하고 맛이 좋은 자랭이 병어고요. 뼈채 씹어 먹을 수 있습니다. 드셔보세요. 정말 맛있습니다. 정말 맛있는 자랭이 병어의 모습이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대삼치입니다. 구이용이고 횟감은 안 됩니다. 그만큼 싱싱하고 맛이 좋습니다. 삼치 좋아하신 분들은 구워 먹거나 스테이크로 드시면 정말 맛있습니다.